안녕하세요, 손영이에요. 오늘은 제가 염색하고 처음 영상을 찍는 건데 굉장히 어색해요. 아직 거울 볼 때 어색해요. 오늘은 제가 뷰티풀을 통해서 받아본 아이오페 신제품 세럼 리뷰를 가지고 돌아왔어요. 히아루로닉 세럼인데요. 얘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안에 보시면은 정말 히아루로닉 캡슐 입자가 들어있어요. 버블 형태로 들어가 있고요. 짜서 보더라도 약간 뭔가 버블 입자가 있어요. 근데 이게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고 바로 녹아버리거든요. 엄청 되게 묽어요, 제형이. 음. 약간의 점성이 있고요. 근데 이게 저는 요즘 계절에 딱 쓰기 좋은 보습 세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엄청 fresh하게 발려요. 뭔가 에멀전보다는 젤 타입의 에센스에 가까워가지고 쫀쫀하게 발리면서도 안에서부터 차오르는 탄력이랑 보습감이 되게 오래 지속되는 느낌이어가지고 가볍게 발리면서도 피부 속 영양감은 채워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사실 아이오페 제품은 뭔가 이십 대를 겨냥하기보다는 삼십 대를 겨냥한 느낌? 약간 고기능성이라서 조금 너무 성분이 리치하다거나 그럴 것 같은 편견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써보고 나서 정말 생각이 바뀌었어요. 얘는 진짜 산뜻한 젤 타입의 에센스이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게 화학 성분이 아닌 white birch juice라는 천연에서 유래한 수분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피부에 자극 없이 가볍게 산뜻하게 스며든다는 점에서 이십 대 분들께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음, 저는 이 세럼을 쓸 때는 따로 토너를 쓰지 않고 얘를 제일 먼저 발라주는데요. 그 이유가 있어요. 피부가 토너를 바른 상태에서 얘를 흡수시키게 되면은 약간 에센스가 밖에서 겉도는 느낌이 드는데 토너를 바르지 않고 아예 메마른 피부에서 얘를 흡수시키면 진짜 산뜻하게 금방 흡수되는 느낌이 들어서 얘가 더 깊숙이 스며드는 느낌이에요. 근데 그렇게 한 겹만 바르면 살짝 건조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토너처럼 얘를 가볍게 흡수시키고 산뜻하게 마무리된 뒤에는 좀 더 쫀쫀하게 한 겹 더 레이어링해서 저는 얘만 이렇게 두 번 쓰고 있어요. 그 위에 수분크림 가벼운 거 바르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시작하거든요. 그렇게 두 겹 레이어링 하니까 처음에는 훨씬 더 깊게 스며들어서 좀 더 오래가는 느낌이고 두 번째는 이제 좀 더 쫀쫀하게 더 보습감을 채워줄 수 있는 느낌이어서 정말 하루 종일 보습감이 지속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토너를 따로 쓰지 않고 에센스만 두 겹 발라주면은 정말 탱탱하게 피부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음. 사실 계절에 상관없이 제일 많이 쓰고 제일 금방 비우는 제품이 수분 세럼이랑 수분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사십오 밀리리터 제품인데 이번 여름까지? 여름이 다 지나기 전에 금방 비울 것 같아요. 두 겹씩 쓰면은. 음.
저는 얘를 아직까지는 저녁보다는 아침에만 쓰고 있거든요. 저녁에는 조금 더 리치하게 바르고 자기 때문에 얘는 아침에 화장 전에 매끈하고 산뜻하게 수분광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에센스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건성분들이 바르기에는 저처럼 두 겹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시면 수분감이 오래 지속될 수 있고, 지성이나 중성분들은 한 겹 정도만 발라도 충분히 가볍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아이오페 히아루로닉 세럼 제품 리뷰를 마칠게요. 안녕!